우와, 소드실드 재밌겠다. 포켓몬. 왜 실드부터죠? 아, 소드는 못생겨서. 단순한 겁니다. 소드는 못생겼어요. 자, 제일 기본 캐릭터로 하고서 띠로리. 짠. 컨트롤이 생각보다 빨라요. 속도감이 엄청나. 스핀! 가방이 매우 큰데? 오, 귀여워, 귀여워. 이번엔 역시 그 스타트 캐릭터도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이제 엄마한테 인사하지 말고 그대로 나가요. 인성 합격? 아, 저게 부딪히는 거였어? 너무 귀엽게 부딪히는 거 아니야? 이 솜방망이로 때려가지고 나갈 수 있겠어? 우리 집까지 경주하자! 갑자기? 그 큰 가방을 메고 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 <laughs> 아, 야, 뭐야. 뒤에 따라가는 건 뭐야. 너무 귀엽잖아. 레킹볼인 줄 알았다고? 어라? 형은요? 아직이라고 했잖니. 정말 덤벙대기는. 알았어요. 형은 길치니까. 제가 마중 나갈게요. 띠로리는 아직 만나본 적 없지? 같이 가자. 우리 형을 자랑하고 싶거든. 얼마나 형이 자랑스러우면 저러겠어요. 나도 우리 언니 자랑하고 싶어. 우리 언니는! 가자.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가 호브 방인가 봐. 침대, 운동 도구, 모자. 자, 방을 최대한 다 뒤진 다음에 할머니에게 인사드리기. 오, 챔피언스. 형, 약속했던 선물은? 나랑 띠로리에게 포켓몬 주는 거 맞지? 최강의 챔피언이 주는 최고의 선물! 멋진 포켓몬들이 펼치는 화려한 자기소개 시간이다! 아, 귀엽다. 달리는데 물 나와, 불 나와, 막. 우와, 귀여워. 뭐야, 저거 뗄 수 있는 거였어? 이거 나무까지 뗄 수 있는 거였어요? 어, 울지마. 운다. 아, 나 저걸로 머리 때리는 줄 알았어요. 아, 내가 아니구나. 쟤는. 그럴 수 있지. 누구를 선택할래? 나는 무조건 스타팅은 불꽃 포켓몬을 해요. 다른 거 생각 안 해. 불 포켓몬으로 해, 나는. 무조건. 불꽃 타입 뜨거운 열정의 소유자야. 불꽃 포켓몬 연번이로 결정했니? 네, 불이 평타 이상이긴 해서 저는 항상 불을 하고 있어요. 닉네임 안 붙입니다. 저는 새로운 포켓몬들을 알기 이름 좀 외우려고 이런 거 닉네임을 잘 안 붙여요. 짜잔! 벌써 주먹질하네. 역시 내 파트너로 너는 제대로 된 인성이다. 흥나숭! 너로 정했다! 아이고 귀여워. 넌 나와 같이 가자. 뭐야, 개이득이잖아. 울먹이 뜻하지 않게 개이득. <laughs> 자, 좋아. 포켓몬도 트레이너도 다들 준비됐지? 그러면 시작해보자. 포켓몬 트레이너 호브가 승부를 걸어왔다. 포켓몬 트레이너 호브는 우르를 내보냈다.
가랏 연번이! 뭐야. 아니, 이렇게 약한 친구를 데리고 다녔어? 야, 갈아치워야겠다, 야. 연번이의 몸통 박치기! 우르는 쓰러졌다. 피통이 안 보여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내게는 믿음직한 친구 하나가 더 있다고! 응, 그래봤자 불꽃세례로 지져줍시다. 팜! 이미 상성을 알고 있는 거야? 이거 벌써 대단하던 듯이. 대단하네요. 야, 흑나숭 세다. 흑나숭 센데요? 아, 손에 무기 들고 있잖아. <laughs> 아, 그런 거였어? 아, 손에 무기 들고 있는 그걸로 지금 차이가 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요. 라이벌이 오히려 불리한 상성 고르는 게 이제 조금 쉽게 쉽게 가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두 사람의 포켓몬들 모두 nice fight! Good fight! 나도 모르게 리자몽 꺼내서 끼어들 뻔했어. 이런 못된 자식. 진짜 끼어들었으면 진짜 뺨 맞을 짓 한 거다. 예전에 포켓몬 박사의 손녀가 여기에서 큰일 날 뻔한 적이 있는데 그 뒤로 엄청나게 혼나기까지 했대. 띠로리 어떻게 할래? 어쩌면 좋지? 구하러 가자. 어쩌면 좋지? 구하러 가자. 어쩌면 좋지? 어쩌면 좋지? 혼나고 싶지 않은 건 나도 잘 알아. 그렇지만 사실은 구하고 싶지? 아니? 이 답정너. 아, 잠깐, 엄마한테 인사 좀 드리고 갈게. 나 이제 못 만날 수도 있으니까. 야, 인사는 하게 해줘라. 엄마 못 만날 수도 있잖아. 뭐라? 이 녀석 기술이 통하지 않아? 물음소리. 뺨. 울음소리도 못 들어? 귀가 잘려가지고 듣지를 못하는구나. 불쌍해. 뭐요? 엔딩인가요? 엔딩인가봐요. 뭐야, 엄마한테 인사하고 오라고? 아, 이제 인사시켜주는 거야? 아까 숲에 들어가기 전에 인사시키게 해야지. 이 바보 같은 서순이 안 맞잖아? 아까 거기에서 죽었으면 어떨 뻔했어? 자, 용돈! 용돈을 받았으면 옷 쇼핑을 해야지. 용돈 탕진. 오, 오, 파카 되게 별론데. 오, 팬츠도 별론데. 뭐야, 원피스는 없어? 아니, 이쁜 게 없어. 역시 메그돌리아 박사님이군. 흥미로운 자료들 뿐이야. 뭐야, 메시가 왜 여기 있어? 메시 안녕! 아, 메시 혹시 아시나요? <laughs> 우리 왁구님의 메시. 오. 이번에는 요렇게 두 개네요. 맨날 간우순 언니 머리가 바뀌거든? 럭키나 다분이는 이제 잘렸나요? <laughs> 그러게. 박사님, 형한테 우리를 체육관 챌린저에 추천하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좋아, 결정했어. 너희 둘이서 내가 추천하지 않고 못 베길 정도로 멋진 승부를 보여주면 내가 생각해볼게. 승부를 걸어왔다. 우르를 내보냈다.
가라, 연번이! 우르의 몸통 박치기! 솔직히 우르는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자, 마무리. 흥나숭! 내가 너를 없애주겠다. 빠이루 들어가. 띠로리 호브! 정말 멋진 시합이었어. 챔피언의 추천장을 주지 않고는 못 배기겠잖아. 뭐야, 벌써 준다고? 추천장을 손에 넣었다. 좋아, 띠로리. 우리 같이 서로를 단련시켜서 챔피언을 노려보자. 같이? 너는 내 실력에 못 미친다. 아, 잠깐만. 오, 이상한 소포를 드디어 받을 수 있게 되었네요. 좋아, 좋아, 좋아. 이 짜랑코? 짜랑코 얘를 받으려고요. 보자. 설마 이거 한다고 스틸 당하진 않겠지? 그래요? 그래, 알겠어. <laughs> 잘 썼습니다. <laughs> 짜란! 자, 이제 마음대로 보여줄 수 있어. 자, 쓰세요, 마음껏. 마음껏 쓰세요. <laughs> 잠깐, 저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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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얘 뭐야. 얘 왜 이렇게 나한테 돌진해. 야, 왜 이렇게 저돌적이야? 와! 와! 야, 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얘는? 잉? 바로 던져봐, 몬스터볼. 호이! 아이고, 연인님, 띠아띠아, 어서오세요. 안 돼, 아! 야! 복수에 맞은 게 저거야. 잡어. 못 잡으면 넌 죽는다. 아! 죽었다. 야야야야야, 우리 빠라코 죽는다. 아! 아, 안 돼! 아! 죽었어. 안 되겠다. 피카츄 가자. 야, 피카츄 너무 약하다, 야. 일단 던져봐. 일단 무조건 던져. 무조건 던져. <laughs> 야, 제발 들어가 주세요. 안 돼. 안 돼. 야, 이게 뭐야? <laughs> 망했어?
이건 확실하다. 띠로리 트레이너 문제다.
무조건 던져볼 거야. 아, 절대 안 잡혀? <laughs> <laughs> 아, 안 돼. <laughs> 아, 그러구나. 오케이. 다 뒤졌어. Max Raid Battle. 매우 강력하게 하고 4명이서 할 수 있다고? <gasps> 얘 뭐야? 디그다야! 싸운다! 다이맥스! 풀이니까 다이너클로 가도록 할게요. 야, 뽀잉. 우와, 진짜 크다. 뭐야? 야, 다 염버니. 뭐야, 목소리도 엄청 굵어졌어. <laughs> 와, 우리 염버니 엄청 커졌어. <laughs> 다이너클! 가라! 빵! 역시 우리 염버니다! 큰일 났네. 뭐야, 잡았잖아. 야, 뽀잉! 허이! 와! 커다란 커다란 디그다입니다. 또잉 또잉 또잉.